2차 차박 때 새롭게 장만한 휴대용 가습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휴대용 가습기입니다. 여기다가 조금 이따가 제가 물을 채우면 가습이 되는 거죠. 분무가 되는 거죠. 이렇게. 강아지 어디냐? 강아지 여기서 강아지하고 깔맞춤이었습니다. 색깔. 이제 주차할 곳을 찾았고요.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들판이고 방금 도착했는데 시동을 켜놨기 때문에 온도가 21도, 습도는 저 시간은 잘못된 거예요. 시간은 고장이 났고, 이 강아지가 침낭을 상당히 좋아해요. 나중에 저기 핫팩을 하나 붙여줄 거예요. 여기 안에다가. 그리고 이게 가습기, 강아지 건조할까봐 가습기 물 채웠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휴대용 가습기고 USB로 작동을 합니다. 어우, 두 군데에서 나오고 있죠. 한 번 더 누르면 한 군데에서 나오고, 한 번 더 누르면 반대편에서 나오고, 한 번 누르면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아, 그렇죠. 이렇게 해서 한 아마 8시간 이상은 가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꾹 눌러주면 불도 오고요. 불 받네. 불. 저희 강아지는 첨단 이런 테크놀로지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클래식 이런 음악 좋아하고. 조금 이따가 차 앞에다가 고정을 시켜 놓을 거고요. 지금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예. 다음은 일단 끄고, 이게 끄나? 예, 끄고요. 잠시 여기 올려놓겠습니다. 선반 올려놓고, 이 침낭인데요. 이 침낭이 바로 USB하고 보조 배터리로 덮여지는 거죠. 강아지 침낭 말고 제 거. 제가 지난번 첫 번째 차박 때 차박 초보라서 뭘 좀 모르고, 지난번 침낭보다는 훨씬 좋죠. 제가 차박 아직 초보라서 시행착오가 많습니다. 이 정도 침낭은 돼야 그래도 차박 침낭이 되겠고요. 이건 이 끝에 보시면은 이런 단자가 있어요. 이런 단자가 있어서 제가 보조 배터리로 연결을 하면, 그리고 스위치를 온으로 하면 이렇게 배터리 전기를 잡아먹는 신호가 보이고요. 설명서에 따르면은 이게 40도까지 올라간대요. 이 침낭 안이, 침낭에 이렇게 열선이 있어서 이게 온열 침낭이라고 하더라고요. 온열 침낭. 이렇게 배터리 옆에 놔두고 그러면 이 안이 온도가, 저희 강아지는 캠핑을 되게 좋아해요. 졸린가 봐요. 눈이 끔뻑끔뻑 잘 것 같아요. 아이고, 잔다 잔다 잔다. <laughs> 잡니다. 저렇게 자고 이곳이 좀 저를 깨우죠. 지금 11시? 지금 땀이 나려고 하는 건 침낭이 더워서 그런 게 아니라 좁은 데서 움직이다 보니까 제가 힘들어서 땀이 나는 것 같아요. 온도는 이제 많이 올라갔습니다. 시동 끄고 잘 때가 됐습니다. 습도가 좀 낮는데. 강아지 잡니다. 저희 강아지는 침낭에 들어가면 그렇게 금방 자요. 예, 자는 거예요. 저 정도면 이제 자는 건데, 예, 저희 강아지는 눈 뜨고 자요. 예, 저 정도 눈을 뜨고 자는 건 지금 숙면을 취하고 있는 거죠. 예. 조금 있다가 침낭 안에다가 여기 부착형 핫팩을 붙여줄 거고요. 한 2개 정도 붙여주면 이게 너무 뜨거우니까 또 침낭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침 9시, 10시까지 따끈따끈한 것 같아요. 어쨌든 저희 강아지는 전혀 불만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차 안이 자기한테는 제2의 자기 집, 제2의 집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 차 타고 놀러 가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그게 아까도 너무 신나서 막 뛰어다니거든요. 저희 집에 산책 나갔을 때는 그만큼 또 안 뛰어요. 지금은 엄청 뛰더라고요. 저희 강아지가 1살, 2살, 3살 이때처럼, 저도 너무 기분이 좋네요. 얘가 이제 시들시들하고 지금 가만히 있으면은 혹시 어디 아픈 게 아닌가, 우울증 걸렸나 이렇게 좀 걱정도 많이 되는데, 이렇게 같이 차박 나와주고 여행 나와줘서 저희 강아지가 이만큼 행복해 할 수 있다면, 제가 열심히 저희 강아지 따라다니려고 합니다. 한 두 번째 하니까 훨씬 나은데 첫 번째는 어휴, 이게 뭔가 싶었습니다. 이거 뭐 그 피난살이? 예. 그 피난 안 해봤지만 영화 같은 거 보면 나오잖아요. 그런 느낌. 근데 지금 두 번째 차박은 리조트급까지는 아니래도 텐트보다는 더 안락한 약간 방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강아지가 제가 혼자 주절주절 떠드니까 자네요. 어허. 오늘 신나게 놀았으니까 저렇게 푹 자고 또 일찍 일어나서 저를 깨우겠죠? 예. 화장실 갔다 와야겠는데, 엄청 귀찮네.